네, 고기를 많이 넣었어요. 맛있다. 간이 안 짜고 맛있다.
육회 진짜 질 좋습니다.
제가 여기 오겹살 너무 맛있어가지고요.
아, 지난번에 드셨을 때?
네. 저 오겹살 딴 데서 먹을 때 너무 그 끝에 그 삼겹살 말고 껍데기가 너무 질겨지니까 익힐수록 딴 데서 오겹살 많이 안 먹고 이제 아, 저 오겹살 별로다 이랬거든요.
껍데기. 예, 예, 맞아요.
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빠한테 아, 오빠 다음에 먹으러 가요 먹으러 가요 했는데 자꾸 오빠랑 시간을 안 맞아가지고.
보셨죠? 이게 와, 씨. 살이 너무 많아요 지금. 나중에는 우거지 양지탕이랑 그 다음에 한우 차돌 된장찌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